경제적인 자유를 얻는 거는 그러니까 정보를 내가 얼만큼 돈을 벌 수 있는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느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잘 활용하는 것만 해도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되기 때문에 요즘 뭐 정부에서 상황이 어려우면은 긴급복지도 신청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신청해 볼 수 있는 거고, 또 뭐 요즘 15.9% 긴급 생계비 대출 진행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황이 어려울 경우에는 그런 거를 좀 적극적으로 소액 대출 활용해 볼 수도 있는 거고, 금리가 약간 뭐 높긴 하지만 그런 것도 좀 활용해서 생활에 적용해 볼 수 있는 거고, 그런 어떤 틈새 정보를 잘 활용하는 거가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어려울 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마련된 정보를 잘 관심을 기울여서 그걸 이제 잘 적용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 실천이에요. 실천하지 않으면 돈을 벌 수 없죠. 그러니까 적용을 하는 거죠. 내 생활에 어떤 정보를 내가 발견했을 때는 그거를 적용을 해서 자원화시키고, 그렇게 이제 단계를 밟아가면 되고, 방향성이 제일 중요하죠. 요즘에 이제 금리가 높으면 높은 쪽에다 이제 돈을 잘 활용을 하고, 또 이제 주식도 내가 가지고 있는 제 자산을 조금이라도 이제 변화시키고 늘려보고 싶으면 할 수 있는 거, 해볼 수 있는 것이 주식이고, 은행 금리만으로 이제 자산을 늘려가기에는 굉장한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는 일부 자산을 가지고 해볼 수 있는 거죠. 레버리지를 활용한 투자도 뭐 큰 부담이 되지 않으면 할 수 있는 거고, 그게 이제 하고, 예금자 보호가 지금 시중은행 5천만 원까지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곳에 다 돈을 이제 몰아서 넣기보다는 예금자 보호되는 정도까지만 돈을 넣는 것이 유리하겠지요. 그래서 이제 시중은행에다 여러 곳에다 이제 예금자 보호가 될 수 있게 안전하게 분산시켜서 예금, 예적금 같은 거 하는 것도 좋고, 그다음에 우체국 같은 경우는 아주 안전자산이라고 할 만큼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보호가 되니까, 안전하게 보험이 되니까, 이제 보호가 되니까, 다른 뭐 시중은행 같은 경우는 5천만 원까지만 보호를 받지만 우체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금에 대한 안전력이 확보가 될 수 있게끔 이제 정부에서 안전하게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우체국 예금이 더 이제 안전하죠. 안전성 면에서는 그렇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공모라든지 글 쓰는 것도 뭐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것이 돼요. 저는 이제 얼마 전에도 이제 30만 원 정도 이제 공모전에 당선이 돼서 이제 상금을 받고 또 다른 공모전도 했어요. 그래서 제가 활용하는 것은 엽서신문화 공모전 그런 사이트를 잘 활용하는 거고, 신구 공모전이라든지 각종 공모 사이트 들어가서 올라오는 공모전을 좀 내가 할 수 있는 거, 할 만하다는 걸 좀 하는 거고, 그래가지고 뭐 당선이 될 수 있게끔 잘 연결을 해야 되겠죠. 당선 전략은 제가 이제 수십 년간 이제 수백 편의 엄청 많은 어떤 공모전을 당선시키는 건 그냥 한 것이 아니고 전략이 유효했죠. 전략을 잘 짜서 주최 측이 원하는 방향에다 잘 이제 접목시킨 거죠. 그러니까 차별성을 어느 정도 두어야 되고, 당선이 되기 위해서는, 당선을 연결짓기 위해서는 이제 평범한 소재는 아무래도 그렇게 주최 측의 눈에 띄기가 어렵기 때문에 다른 일반적인 주제를 약간 뛰어넘는 차별화를 하고, 이제 글을 쓸 때도 언어를 좀 평범한 언어가 아니라 약간 좀 색다르게 표현을 한다든지 약간의 나만의 차별성을 두어서 다른 작품들보다 뭔가 부각되는 면이 있어야지 당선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전략을 잘 짜야 됩니다. 글 쓰는 것은 어떤 감각에 의해서 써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책을 뭐 많이 읽어야지 글을 쓰는 능력도 살아난다 그러는데, 저는 책을 읽지는 않습니다. 많이.
네, 책을 많이 읽지는 않고, 그리고 뭐 글 쓰는 것도 어디 가서 뭐 이렇게 전문적으로 배운 것도 아니고 그냥 제가 어떤 감각에 의해서 이제 제 나름대로 어떤 주최 측의 의도를 파악해서 글을 쓰는데, 이제 그렇게 순 독자적으로 제가 이제 그냥 경험과 상상과 생각에 의해서만 씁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작품을 제가 당선을 시켰는데, 그러니까 어떤 특별한 노력이 필요한 건 아니고 어떤 감에 의해서 쓰는 거죠. 주식도 어떤 감으로 이제 투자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로 글 쓰는 것도 어떤 감에 의존해서 이제 쓰고 많이 써봐야지만 다양하게 좀 쓰고 생각할 수 있는 능력도 생기고, 그거를 이제 당선으로 해가지고 돈으로 연결 지을 수 있는 그런 어떤 힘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많이 노력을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이제 공모전은 뭐 많이 관심을 가지면 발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글 쓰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응모를 해서 그냥 결과를 좀 하는 것도 또 자기 만족이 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오랫동안 쓰다 보니까 이제 조금은 다른 방향으로 좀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 글 쓰는 부분을 많이 내려놓은 편이고, 이제 가끔씩 응모하는 편입니다. 예전에 정말 열심히 거기에 이제 시간을 많이 투자를 했다면 이제 그걸 이제 비중을 많이 줄여가지고, 예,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응모를 해서, 상금도 요즘에 이제 크죠. 작품성이 좋은 거는 뭐 500만 원도 편당 받을 수가 있고, 50만 원, 뭐 몇십만 원 이런 거는 받을 수가 있으니까 도전을 해서 좋은 결과를 내면 좋고, 뭐 안 돼도 경험이니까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